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이천이십이 년도 구월 달에 지금 이 차 건강보험료가 개편 예정이죠. 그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보험료의 계산 방식과 그걸 해설해 드리고요. 두 번째는 향후에 이 건강보험료가 어떻게 될 것인지에 대한 이야기를 여러분들과 같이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뭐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은 크게 관계가 없지만요. 중요한 거는 피부양자에서 자격이 박탈되는 분들이 좀 문제가 되겠죠. 그분들이 소득은 어떻게 되고 재산은 또 어떻게 돼서 박탈이 되는지 개편 내용을 먼저 간략하게 좀 보고 말씀을 드리면요. 어, 먼저 소득 요건은요. 보시는 바와 같이 개편 전에는 삼천사백만 원이었습니다. 연. 그런데 개편 후에는요. 연 이천만 원으로 강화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이천만 원이 넘어가시는 분들은 굉장히 좀 부담스러운 상황이 될 수밖에 없는데요. 두 번째, 그나마 좀 다행인 거는요. 재산에 대한 요건은 조금 그대로 유지하는 걸로 가닥을 잡았습니다. 즉, 과표인 오억 사천만 원을 초과하시는 분, 그리고 연소득이 천만 원을 초과하시는 분들은 지역가입자로 전환되는 것은 종전 규정과 똑같기 때문에 크게 문제가 없을 것이고요. 과표로 오억 사천만 원은 대략 재산세 과표 기준이기 때문에 보통 한 십이억 정도 이상을 호가하는 그런 시가의 주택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래서, 어, 여러분들 보시는 바와 같이 지금 이렇게 소득 요건이 강화가 되면서 기존 피부양자가요, 무려 천팔백여 명 정도 되는데 이 중에서 일 점 오 퍼센트인 이십칠만 삼천 명 정도가 지역가입자로 전환이 될 예정입니다. 그러면 이분들은 지금 어떤 분이냐면은, 어, 이천이십일 년도에요. 이십칠만 삼천 명은 연소득 이천만 원부터 시작해서 삼천사백만 원까지 소득에 들어가 있으신 분들을 추정을 해보니까 대략 이십칠만 삼천 명 정도 전체 피부양자에서 대략 한 일 점 오 퍼센트 정도 차지하고 있다, 이런 이야기가 될 텐데요. 중요한 거는요. 그러면 여기에서 연 이천만 원에는 어떤 소득들이 있을까요? 그 얘기입니다. 먼저 첫 번째는요. 여러분들이 받게 되시는 이자와 배당소득, 즉 이걸 금융소득이라고 얘기하는데 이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로는요. 여기에다가 연금소득을 더합니다. 지금 현재 사 대 공적연금이라고 불리우는 국민연금, 공무원연금, 사학연금, 군인연금, 이 네 가지의 합을 연금소득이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여기에다가 근로소득 있으신 분들, 사업소득 있으신 분들, 그리고 기타소득 있으신 분들을 합해서 이천만 원이라고 하는데, 통상적으로 뭐 은퇴하신 분들이 피부양자로 자녀 밑으로 들어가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이 두 번째 소득이 거의 대부분이시겠죠. 연금소득 중에서 사 대 공적연금에 해당이 되는 국민연금, 공무원연금, 사학연금, 군인연금의 합을 우리가 연금소득 이천만 원이라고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이분들이 이제 백육십칠만 원 정도가 넘어가면, 그래서 연 이천만 원 넘어가면 건보료를 부담하게 되신다 이겁니다. 제가 예를 한번 들어봐 드릴게요. 현재 지금 육십팔 세신데요. 공무원연금이 월 이백오십만 원 정도 수령을 하셨습니다. 현재는 무직이시고요. 근데 이분이 아파트를 육억 정도를 현재 가지고 계시고요. 예금은 일억, 그리고 자동차로는 약 한 이천 씨씨 정도를 구입가 삼천만 원짜리를 가지고 계시는데, 이분은 종전 기준으로 보면요, 삼천사백만 원이었잖아요. 그러니까 다른 소득이 없다고 보면은요, 월 이백오십만 원씩 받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열두 달을 받으면 연 삼천만 원 정도를 수령하셨기 때문에 종전 기준에는 삼천사백만 원 미만이라 건보료를 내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런데 새로 바뀌는 구월달 기준에 보면요, 이 건보료 기준이 연 이천만 원을 초과하시는 걸로 지금 돼 있잖아요. 삼천만 원이시기 때문에. 그래서 새롭게 건보료를 부담하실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 현재는 직장 생활하는 자녀 앞으로 피부양자로 되어 있지만은요, 건보료 부담이 없었지만 이천이십이 년도 구월부터는 건보료가 부담이 된다 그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이천이십이 년도 구월부터는 얼마 정도의 건보료가 부과가 될까요? 그거와 관련된 이 기준을 먼저 좀 보면요. 먼저 소득과 관련된 건보료 산정 기준을 보겠습니다. 자, 먼저 여러분들이 관심 있게 보셔야 될 빨간색 글씨는 두 가지인데요. 먼저 첫 번째는 여러분들 보시는 바와 같이 오십 퍼센트를 평가율을 적용을 했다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종전에는 이게 삼십 퍼센트였는데 받는 연금의 오십 퍼센트를 가져와서 소득과 관련된 적용을 하겠다라는 얘기고요. 두 번째는 바뀐 부분 중에서 이제 직장인들과 똑같은 육 점 구구 퍼센트를 적용하겠다라는 겁니다. 뒤에서 이제 샘플을 제가 말씀을 또 드릴게요. 두 번째는 재산 부분은 현행과 지금 동일해요. 그래서 일단은 공제금액이 오천만 원입니다. 재산 가지고 계신 거에서요. 그리고 이 재산 가지고 계신 거에서 등급을 총 육십 등급을 매겨가지고 점수를 환산해서 여기에 이백오 점 삼 원을 곱한다 얘기입니다.
여기서 얘기하는 재산은요, 보시는 바와 같이 주택, 토지, 건축물, 선박, 항공기, 전월세의 합산입니다. 물론 여기서 얘기하는 건요, 재산세, 과세 표준액 이렇게 보신다는 거고요. 세 번째 항목은요, 여러분들 자동차하고 관련된 건데요. 요거는 사천만 원을 초과하는 자동차에 대해서만 부과하겠다. 그리고 그거를 점수로 환산해서 이백오 점 삼 원이 된다. 그래서 이것은 조금 더 완화된, 그리고 소득은 좀 강화됐고요. 어, 재산이나 자동차는, 재산은 그대로고요. 자동차는 조금 완화됐다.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이천이십이 년도 구월부터 이분은 건보료를 얼마나 내게 될까요? 먼저 첫 번째는요, 소득과 관련돼 가지고는요, 공무원 연금 이백오십만 원에서 오십 퍼센트를 평가율로 가지고 온다고 했으니까 여기 백이십오만 원을 갖고 오는 겁니다. 그래서 육 점 구구 퍼센트인 팔만 칠천 원 정도 가져오시게 되고요. 그 다음에 아파트 시세 육억은요, 재산세 과표 기준으로 대략 한 이억 오천만 원 정도 됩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오천만 원을 기본적으로 공제해 준다고 했고요. 어, 이거를 이억 정도로 이제 보고 여기 오백팔십육 점을 곱해서, 어, 오백팔십육 점에 이백오 점 삼 원을 곱해서 십이만 원 정도 이렇게 부과가 될 거로 예상이 되고요. 세 번째는요, 자동차는요, 차량가액이 사천만 원 미만이라서 해당 사항이 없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합계가 이십만 칠천육백팔십 원인데요. 중요한 거는 육십팔 세서부터 지금 이게 부과가 된다고 보시면요, 대략적으로 잡아가지고 구십 세까지 사신다고 보면 공무원 연금이 줄어들 일은 없잖아요. 그러면 제가 대략 계산을 해보니까 구십 세까지 생존한다고 보셨을 때 대략 한 오천사백팔십이만 칠천오백 원 정도 굉장히 많은 건보료를 부담을 하실 수밖에 없다라는 그런 결론에 이르게 됩니다. 물론 여러분들, 어, 처음에 이제 올해 구월 달부터 새롭게 적용이 되신 탈락되신 이십칠만 오천 명에 대해서는요, 일 차년, 이 차년, 삼 차년, 사 차년, 오 차년도에 약간씩의 경감을 좀 해줘요. 그래서 일 차년도에는 팔십 퍼센트, 그 다음에 이 차년도에는 육십 퍼센트, 삼 차년도에는 사십 퍼센트, 사 차년도에는 이십 퍼센트, 오 차년도 이후에는 제대로 좀 내시게끔 돼서 경감 조건을 적용하면 약간의, 아, 조금 경감은 좀 되지만, 어, 그래도 굉장히 큰 부담이 되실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요. 그러면 앞으로 향후의 전망은, 건보료 전망은 어떨까요? 먼저 제가 생각하는 건보료의 향후의 전망은요, 첫 번째는요, 소득에 대한 보험료율이 지속적으로 오르면은 건보료가 자연스럽게 인상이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지난 오 년 동안의 건보료 보험료 일단 상승분을 좀 볼까요? 먼저 여러분 보시다시피 치솟는 건강보험료율 이렇게 돼 있죠. 이천십칠 년도에요. 육 점 예, 육 점 일이 퍼센트에서 시작된 건보료가요, 지금 현재 이천이십이 년 기준에서 육 점 구구 퍼센트 정도까지 올라왔어요. 그럼 이 얘기는 뭐냐면 앞으로 이천이십삼 년, 사 년, 오 년, 육 년 쭉 넘어가면서 건보료 요율이 굉장히 증가할 수밖에 없다라고 해서 앞으로는 이게 육 점 구구를 지역가입자도 소득에 대해서 적용하기 때문에 앞으로도 계속 올라갈 수밖에 없다, 이런 생각이 좀 들어가고요. 두 번째는요, 새로 개정된 사 대 공적연금이 원래 삼십 퍼센트였잖아요. 근데 이게 보험료 매길 때 오십 퍼센트로 상향이 됐습니다. 그런데 이게 여러분들 앞으로 어떻게 될 거냐는 거죠. 이천십팔 년도 칠월 달에 평가율이 삼십 퍼센트였어요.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도 구월 달에 평가율이 오십 퍼센트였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 사 년, 사 년마다 이게 그 어떤 건보료 평가를 하게 되는데 이천이십육 년도 칠월 달에 다시 사 년 후에 칠십 퍼센트로 올라가게 된다면 건보료의 상승은 자명하다, 이렇게 생각이 좀 될 수가 있는 문제고요. 세 번째 제가 생각한 거는요, 재산세 과표 기준으로 봤을 때 재산세 과표 기-, 기준은요, 여러분들 살고 계시는 집의 주택 공시가격이 있잖아요. 여기에 공정시장 가격 비율을 곱합니다. 이게 재산세 과표 기준인데요. 이게 정부의 입장으로는 현재 공시가격을 현실화율 할 계획이에요. 그러면 이게 로드맵을 한번 보면요, 여러분들 한번 보세요. 공시가격, 부동산 공시가격을 점점 점점 올리겠다라는 얘기입니다. 공동주택, 단독주택, 토지 전체. 공시가격을 언제 얼마까지 올릴 거냐면요, 시세에 거의 구십 퍼센트 수준까지 지금 올릴 예정이거든요. 그러면 공시가격이 올라간다라는 얘기는 거기에다가 공정시장 가격 비율을 곱하기 때문에 이것을 곱하게 되면 앞으로 이 건보료도 공시가격 현실화율에 의해서 어쩔 수 없이 올라가 볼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건보료는 지금 이런 시점으로 생각해서 앞으로 더 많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데요. 여러분들 이 건강보험료 개편에 대해서 형평성이 맞냐? 이런 얘기들이 굉장히 많아요. 무슨 얘기냐면요, 소득 중심 부과틀을 일단은 마련한 거거든요. 그래서 지역가입자가 재산이나 자동차 비중은 오히려 줄었잖아요. 재산은 그대로고요. 자동차는 오히려 사천만 원 이상으로 그냥 그대로 유지가 되는데 이 소득 중심의 부과가 되기 때문에 육 점 구구 퍼센트를 곱하고 거기에 평가율 오십 퍼센트 올리면서 앞으로 차후에 계속 올라갈 거기 때문에, 그러면 소득이 조금 있는 사람들은 예를 들어서 원래 백육십칠만 원 된 사람들은 건보료를 계속 올리고, 재산이 많은 사람들은 늘어나는 사람들이나 자동차, 고급 자동차 타는 사람들은 조금 비중을 조금 줄여버림으로써 이게 형평성 맞냐는 얘기입니다. 그럼 재산이 많은 사람들은 괜찮고 소득이 좀 일정 부분 조금 유지가 되는 공무원연금이나 사대 공적연금 받는 분들은 어떻게 할 거냐라는 거에 대한 문제가 있고요. 그 다음에 무임승차 피부양자가 가입자의 거의 삼분의 일인데 이런 피부양자들에 대해서 재산 기준이 그대로 유지가 된 것은 약간의 형평성에 좀 문제가 있다라고 좀 보여집니다. 그래서 현재로서는 정부의 입장은 소득 중심 부과 체계를 마련했기 때문에 소득이 계속 유지가 되신 분들은 울며 겨자 먹기로 건강보험료를 내면서 계속 부담을 할 수밖에 없고요. 재산을 갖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그나마 완화됐거나 유지가 되기 때문에 편안한 상황이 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앞으로 여러분 건강보험료는 자명한 이치로 더 올라갈 수밖에 없고 이거를 계속 유지하기가 굉장히 버거워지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 잘 유지를 할 수 있도록 잘 생각, 신경을 좀 쓰느냐를 여러분들과 같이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저는 오늘 여기까지 말씀을 드렸고 여러분들 저와 같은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고요. 저는 조금 더 다음 시간에 알찬 내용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